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부모님 노후자금 삼천만 원을 미국 배당주에 투자를 해서 이번 추석에 배당용돈 오십오만 원을 드리게 된 내용을 공유드려 볼까 합니다. 부모님의 은퇴자금이나 노후자금을 어떻게 운용하면 좋을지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부모님 노후자금을 미국 배당주에 투자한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부모님의 소중한 노후자금을 미국 주식에 투자하게 된 이유를 공유드려 볼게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 평생을 열심히 일해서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희생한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당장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을 살았기 때문에 자본주의라는 시스템에 대해 거의 무지한 상황입니다. 미리미리 노후 준비를 했어야 했지만 노후 대비도 많이 부족했고 자녀 교육과 결혼 지원 등 자식들을 위해 너무 많은 돈을 지불해서 축적한 자산을 다 써버렸습니다. 뉴스 보도 등을 통해 접한 것처럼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오십 퍼센트가 넘고 오이시디 평균의 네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노인 자살률도 십 년 이상 부동의 일 위이고요. 한국이 지난 반세기 동안 놀라운 고성장을 지속해왔지만 경제적 사회적 문제가 계속 심화되는 이유는 돈의 소중함과 운용 방식을 잘 모르는 금융 문맹 때문입니다. 한국의 교육열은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가정과 학교, 사회 어디에서도 돈의 소중함이나 돈을 어떻게 모아서 투자해야 하는지 등에 대한 투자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저도 가정이나 학교, 사회에 나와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어느 곳에서도 자본주의 시스템에 대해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이나 미국 같은 자본주의가 발달한 국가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주식 투자 및 벤처 사업에 대한 교육을 하고 동아리 활동 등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사업과 투자 활동을 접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가 돌아가는 시스템을 이해해야 경쟁이 치열한 이 정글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소중한 노후자금을 잘 운용해서 현금 흐름을 늘려드리기 위해 미국 주식 배당주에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매 분기 부모님께 배당 용돈 드리기 프로젝트를 실행하기 위해 제가 선택한 투자 방식은 미국 주식 배당주와 고배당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 노후자금을 투자할 때 종목 선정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투자 목적이 미래의 시세 차익보다는 매월 또는 분기 배당금을 통한 현금 흐름이 목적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전통 가치주와 배당 이티에프들 중에 적합한 종목을 선택했습니다. 투자 원금의 손실 가능성도 헤징을 하고 높은 배당률로 수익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선택한 종목은 미국을 대표하는 고배당, 배당킹 종목인 알트리아와 고배당 이티에프인 사 퍼센트대의 중배당에 어느 정도 주가 성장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디 이티에프였습니다.
알트리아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알트리아는 말보로로 유명한 담배 기업으로 에이티앤티와 더불어 미국 은퇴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고배당주였습니다. 오십삼 년간 배당을 늘려온 배당킹 기업이기도 하고요. 고배당 라이벌 에이티앤티가 작년 오월에 삼십칠 년간 배당을 늘려온 배당 귀족주의 전통을 포기하고 배당 삭감을 발표하면서 사실상 경기 방어주의 역할을 하는 고배당주는 이제 알트리아가 독보적일 듯한데요. 알트리아의 ticker는 엠오이고 구월 이일 현재 주가는 사십오 달러, 오십이 주 가격 변동은 사십일 달러에서 오십칠 달러로 주가 변화가 다소 심했습니다. 분기 배당주로 배당월은 일월, 사월, 칠월, 시월이며 세전 배당률은 무려 팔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부모님 노후자금 투자 종목으로 알트리아를 선택한 이유는 알트리아가 팔 퍼센트가 넘는 고배당을 지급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금 흐름을 늘려가기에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알트리아는 오십삼 년간 배당금을 증액시킨 배당킹, 배당 황제주라 매 분기마다 안정된 배당금을 수령할 수 있을 것이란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반면 알트리아 선택 시 고민되었던 점은 알트리아가 담배라는 사람에게 해로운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죄악주라는 점이었습니다. 알트리아가 오십삼 년간이나 배당금을 증액시켜가며 주주에게 수익을 가져다 주기 위해 노력하는 기업이라는 것은 분명하지만 팔 퍼센트라는 높은 고배당 뒤에는 죄악주에 투자하는 마음고생을 견뎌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죄악주를 장기간 보유하는 것은 좋은 투자가 되지 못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건강에 대한 규제나 정치적 이슈에 따른 주가 폭락을 항상 걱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알트리아의 지난 십 년간 주당 배당 지급액 변화를 살펴보면 알트리아는 이천십이 년 사 분기부터 이천십삼 년 삼 분기까지 주당 영 점 사팔 달러를 배당으로 지급했습니다. 십 년 후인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는 주당 영 점 구사 달러를 배당으로 지급해서 십 년 만에 배당금이 두 배 가까이 증액이 되었습니다. 알트리아는 작년 팔월 이십육일에 분기 배당금을 주당 영 점 팔육 달러에서 영 점 구 달러로 전분기 대비 사 점 육오 퍼센트나 증액을 했고, 올해는 주당 영 점 구 달러에서 영 점 구사 달러로 사 점 사사 퍼센트 증액시켰습니다. 알트리아의 파트너로 선택한 종목은 에스피와이디 이티에프였습니다. 훌륭한 성과를 내는 이티에프들이 많이 있겠지만 에스피와이디는 이천십오 년 시월에 런칭된 이티에프로 운용사는 에스피디알이고 운용 수수료가 영 점 영칠 퍼센트로 매우 낮은 이티에프입니다. 오십이 주 가격 변동에 있어 최저가는 삼십팔 점 일 달러였고 최고점은 사십오 점 팔삼 달러였습니다. 배당은 분기 배당으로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에 배당을 지급하며 배당률은 세전 삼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에스피와이디 이티에프의 특징 몇 가지를 말씀드려보면 우선 운용사가 미국에서 다섯 번째로 큰 자금을 운용하는 에스피디알입니다.
아무래도 대형 운용사들이 중소 운용사에 비해서는 더 안정적이고요. 이티에프를 선택할 때 우선적으로 살펴봐야 할 점이 첫 번째로는 운용사의 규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운용 수수료인데요. 에스피와이디의 운용 수수료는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스파이의 영 점 영구 퍼센트보다도 낮은 수준으로 이티에프 중에 매우 낮은 운용 보수라 장기 투자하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에스피와이디 이티에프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중 상위 팔십 개 기업을 추종하기 때문에 다른 이티에프에 비해 주가가 안정적입니다. 안정성이 높다고 해서 원금 손실이 없는 이티에프는 없고요. 다만 세계에서 가장 큰 자본시장인 미국 증시에서 그것도 에스앤피 오백의 고배당 상위 기업 팔십 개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이니 나스닥이나 다른 산업 섹터별 이티에프에 비해서는 리스크가 적어 안정적이라는 의미입니다. 보유 종목의 분포도 상위 열 개 기업 비중이 십오 퍼센트 내외이고 단일 종목의 비중도 일 점 육 퍼센트 이하로 굉장히 고르게 종목별로 잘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부모님 노후자금 삼천만 원을 미국 배당 황제주인 알트리아와 가장 안정적인 배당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디에 투자를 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배당금을 받아서 용돈을 드릴 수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는 알트리아와 에스피와이디를 합쳐서 세후 삼백육십 달러의 배당금을 받아서 용돈으로 드렸고, 사 분기에는 알트리아가 배당을 영 점 팔육 달러에서 영 점 구공 달러로 증액하면서 배당금이 증가를 해서 삼백칠십이 달러나 되는 배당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사십만 원 정도 되는 용돈을 드릴 수 있었고요. 올해 설날에는 삼백이십팔 달러로 배당금이 크게 감소를 했었는데요. 배당금이 감소된 원인은 에스피와이디의 지난 십이월 사 분기 배당금이 영 점 일이팔 달러로 평소보다 주당 배당금이 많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보통 에스피와이디의 분기 배당금이 영 점 사 달러를 넘어가는 편인데 이번 설날에는 삼분의 일로 크게 감소를 해서 투자자분들이 많이 의아해 하셨었는데요. 다행히 지난 삼월 배당금은 주당 영 점 육오칠칠 달러로 다시 원래 배당금 규모로 원복이 되어서 지난 어버이날에는 가장 많은 배당금인 세후 사백십칠 달러, 오십만 원 정도의 용돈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삼 분기 칠월에는 삼백칠십오 달러를 배당금으로 수령해서 용돈을 드렸고요. 이번 구월 추석에는 사백십 달러를 배당으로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환율이 많이 상승을 해서 현재 천삼백오십 원 정도라 원화로 환산을 하면 무려 오십오만 원이 되는데요. 환율이 배당주 성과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는 다음 페이지에서 추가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배당킹 알트리아는 이번 사 분기 배당금을 주당 영 점 구 달러에서 주당 영 점 구사 달러로 증액한다고 발표하면서 배당금 수령액이 삼백육 달러에서 삼백이십 달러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에스피와이디는 아직 배당금을 발표하진 않았는데 약 구십 달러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올해는 추석 연휴가 구월 초로 평년보다는 이른 편이라 에스피와이디와 알트리아의 배당 지급일과는 차이가 있지만 이왕 용돈을 드리는 거 앞당겨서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에스피와이디의 배당 지급일은 구월 이십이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알트리아의 배당 지급일은 시월 십일일입니다.
지금까지 두 개 종목의 누적 배당금은 이천이백육십일 달러로 분기마다 오십만 원씩 약 삼백만 원가량의 배당금을 용돈으로 드릴 수 있었습니다. 연간으로 환산해보면 세전 칠 점 팔 퍼센트, 세후로는 육 점 칠 퍼센트가 넘는 배당률이기 때문에 은행 이자율 팔 퍼센트 정기예금에 투자를 해서 매 분기마다 이자를 받고 있는 효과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 계좌의 운용 성과도 공유를 드려볼게요. 작년 오월에 알트리아를 사십오 점 구 달러에 사백 주, 에스피와이디 이티에프를 삼십구 점 오 달러에 이백 주를 매수해서 총 이만 육천이백육십 달러, 한화로 약 이천구백육십팔만 원을 매수했습니다. 일 년이 조금 넘은 구월 이일 기준으로 현재 알트리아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에스피와이디는 플러스 일 점 이 퍼센트, 두 개 종목을 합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량 손실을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환율의 마법이 일어납니다. 작년 오월에 매수할 당시의 환율은 천백삼십 원이었고 지금 현재는 환율이 상승을 해서 천삼백오십 원이라 환차익을 적용하면 마이너스 이백육십이 달러, 마이너스 일 퍼센트 평가 손실에서 플러스 오백사십이만 원으로 십팔 점 삼 퍼센트 상승이라는 대반전이 생기게 됩니다. 달러 기준 주가로는 분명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실이지만 환율이 천백삼십 원에서 천삼백오십 원으로 십구 점 사 퍼센트나 상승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지금까지 받은 누적 배당금 이천이백육십일 달러, 약 삼백만 원을 추가해보면 실질적인 평가 수익은 팔백사십여만 원에 달하게 되는데요. 부모님의 소중한 노후자금을 잘 운용해서 현금 흐름도 늘려드리고 부모님 계좌를 운용해본 경험과 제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 매월 패시브 인컴을 늘려가는 투자 경험을 통해 경쟁이 치열한 자본주의 사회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성공한 투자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